부모님이 갑자기 생활비를 급히 보내달라고 하셔서 통장을 확인했는데 잔액이 없었어요. 신용카드 한도는 남아있었지만 현금을 보낼 수가 없으니 답답했죠. 신용카드 한도는 남았는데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없으니까 답답하기만 했죠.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이 영상 다 보지 않아도 됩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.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한 순간은 찾아오니까요. 신용카드 한도는 남았는데 현금은 없을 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신용카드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일정 금액을 카드로 결제하고 그만큼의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예요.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입금까지는 보통 오 분 이내로 완료됩니다. 신용조회도 없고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소득이 없어도 신용점수가 낮아도 신용카드만 있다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비대면으로 안전하게 이 과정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. 게다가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해서 언제든 시간 제약 없이 문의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. 수수료가 지나치게 낮거나 환불 조건을 애매하게 설명하는 업체는 피하셔야 합니다. 진행 방식과 환불 조건은 상담을 통해 반드시 정확하게 확인하세요. 카드 한도는 남았지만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없어 고민이셨다면 신용카드 현금화가 충분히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업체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